안녕하세요. 직접행동 영등포당 대표 이용희입니다. 날씨가 오늘 굉장히 많이 춥네요. 오늘은 당산동에 위치한 역세권 청년주택 건설 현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죠? 네. 총 19층이고요. 공공임대 87세대, 민간임대 490세대 해서 총 496가구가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크게 건물 두 개가 있는데 496가구나 들어오니까 좀 신기하죠? 안타깝게도 5평짜리가 409세대 정도 되는 그런 곳입니다. 5평이면 되게 좁지만 지금 청년들한테는 필요하다는 게 서울시의 어떤 정책의 한번 일환인 것 같습니다. 요즘 대선에 보면은 부동산이 핫 이슈죠. 네. 그래서 대선 후보마다 하는 말이 전부 다 공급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주위 돌아보세요. 공급할 만한 땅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대부분 그래서 이런 말을 하죠. 아, 수도권 근교에 공공임대주택을 많이 짓겠습니다. 수도권 근교에 지으면 청년들이 살고 싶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역세권에 청년들이 살 수 있는 주거 임대주택을 짓는다면은 그 주거 부분도 좀 더 원활하게 되고 청년들이 좁은 공간에서 살지 않으면서 좀 편안히 살지 않을까 하는 게 이 정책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맹점이 있습니다. 뭐냐? 민간임대주택을 짓는다는 거죠. 공공임대주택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 민간이라 하면은 여러분 지역 주민이 아닙니다. 네, 그 땅을 가진 집 주인이나 땅 주인이나 아니면 법인이나 라를 민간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세권 주위에 큰 땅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은 이렇게 안정적으로 임대주택을 짓는다면은 모든 걸 지원하겠다라는 게 서울시의 정책이었던 거죠. 예. 한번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자개발의 여러 가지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그런 거잖아요. 지역 주민의 의견은 들을 필요가 없고 건설업자들이 땅 주인은 최고의 어떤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그리고 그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책임과 부분은 서울시랑 영등포가 나누어진다. 똑같습니다. 역세권 청년주택도 처음에 이 공간이 생겼을 때는 아마 개인이 땅으로 돼 있는데 어느 순간 법인이 이 땅을 소유하고 그 법인에서 이렇게 역세권 청년주택을 짓겠다는 계획을 내고 영등포구가 승인하에 지금 19층짜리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처음에는 반대를 많이 했어요. 어떤 주민들은 좀 님비 현상처럼 청년들이 들어오면 좀 슬럼화되지 않나 이런 불평불만을 한 부분도 있었지만, 저도 그 반대에 함께 했지만 저의 반대 논리는 그거였습니다. 이렇게 공공적인 임대주택을 지으면 최대한 공공성을 띠게끔 해야지 민간 임대주택의 어떤 부분 위험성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해서 서울시가 자치구에 요청한 거는 그거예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여기에 관할하는 여러 가지 그 허가권을 좀 빨리 좀 진행해 주십시오. 영등포 구청님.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가 짓기 좋게 여러 가지 기반 시설을 좀 마련해 주십시오. 이런 거는 정말서 인도를 좀 늘려단다든지 길을 더 넓혀 주십시오. 이런 거를 이제 자치구에 요청하는 거죠. 세 번째는 청년 주택이 잘 들어설 수 있게 지역 주민한테 적극적으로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이런 내용입니다. 이거는 서울시와 민간에만 하는 거지 지역 주민들하고의 이해관계는 전혀 없는 거죠. 결국 그 안에는 청년주택 자문위원회를 만들게 합니다. 영등포 구내에. 근데 지금 그에서는 어떤 진행이 되는지는 잘 알 수가 없는데요. 주로 거기서 결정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최초 임대하는 임대료의 적정한 정도, 그리고 청년이 들어올 수 있는 자격 조건, 그거를 청년주택 자문위원회에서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후에 청년 그 주택 자문위원회가 잘 이루어지는지 한번 더 들여다보고 싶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청년들의 어떤 삶이라든가 주거 공간은 굉장히 협소하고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민간 개발을 통한 발전이 결국 장기적으로는 청년들의 삶과 지역 주민 간의 그 유대와 그런 지속적인 어떤 발전을 가져올 수 없다는 거죠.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직접행동 영등포당은 지역에 다양한 개발 현야가 있는데 지식산업센터, 도시형 생활주택, 그리고 이와 같이 서울시가 정책적으로 밀고 있는 역세권 청년주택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자치구가 요청할 수 있고 자치구 주민들의 어떤 복리 증진을 위해서 할 수 있는지를 계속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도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새해가 됐습니다. 다시 다가오는 동시지방선거에 지금 굉장히 직접행동 영등포당은 큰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이후에 다양한 사안에 대해서 직접행동 영등포당의 관점으로 여러분한테 조목조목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